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겔 십육 장 사십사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육 장 십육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육십삼 절까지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오늘은 지금 두 단계에 걸쳐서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비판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회복 방안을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비판할 때 하나님께서 비유로 비판하십니다. 비유를 비판하실 때 사용하는 워딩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언어에 대해서 이해를 보고 봐야 됩니다. 어, 첫 번째, 내 어미, 내 아비, 이러한 표현을 쓰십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들과 동화되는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이거를 가나안, 가나안 혈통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 언니, 언니라라고 나오는 것은 북이스라엘로 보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을 사마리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 동생, 이거를 뭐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남쪽이고 이거를 소돔, 소돔이라라고 표현하십니다. 지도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이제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은 이, 어, 이스라엘의 현재 남유다라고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펜, 어, 이쪽이 남유다라고 표현하면 하나님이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내 언니 그리고 사마리아라고 표현하시고, 옛날 소돔과 고모라 있죠? 옛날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이 소돔과 고모라의 위치가 가나안의 남쪽 지역이었는데 이쪽이 작았기 때문에 아우라라고 표현하십니다. 동생. 왜 이 표현을 하나요? 하나님께서 이 표현을 가져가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남쪽에 있는 유다, 현재 에스겔의 지적을 받는 이 대상들이 남유다가 뿌리가 종자가 좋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어머니하고 가나안 혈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안 혈통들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나중에 남편을 팔아버리고 그리고 행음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가나안 혈통에 대한 이러한 이유를 쓰시는 게 이 가나안이 다원주의거든요. 종교 다원주의니까 처음에 자기가 만난 신과 평생을 가지 않아요. 이래저래 신을 바꿔요. 접시신, 요강신, 뭐 불교도 갔다가 유교도 갔다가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음행, 행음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우리도 주변에 보면은 그런 분들 많습니다. 예전엔 불자였고 지금은 기독교 신자고 미래는 모르겠고 그거를 당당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간혹 보곤 합니다. 저도 간혹 만나곤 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러한 사람이 음행이 능숙한 사람이고 신들과의 접촉, 음행이 능숙한 사람이고 이게 가나안의 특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유다가 이 종자가 없는 가나안의 자손으로 태어나서 이 남유다도 그와 같은 습성이 있어서 하나님을 버리고 이신 저신 다 쑤시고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남유다의 행위가 사실은 북쪽에 먼저 멸망한 언니, 왜 언니라고 표현하냐라고 하면은 북이스라엘이 실제적으로 덩치가 더 컸거든요. 그러니까는 크기로 언니 동생을 나눈 거예요. 북쪽이 열 지파가 독립을 했고 남쪽이 두 지파만 남았으니까 베냐민하고 그 다음에 유다 지파만 남았으니까 북쪽이 더 컸죠. 그러니까 이 언니, 북쪽에 더 힘 있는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보다 네가 더 나쁜 짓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멸망한 소돔, 소돔은 땅이 적으니까 소돔과 고모라 있죠. 소돔과 고모라보다 네가 더 나쁜 짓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의 잘못이 뭐였냐? 가증한 일을 많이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소돔은요, 이 멸망의 원인을 교만했다라고 보세요. 표현하세요. 교만. 근데 이 가증한 일보다 교만한 일보다 이 남유다, 너가 네 엄마를 그렇게 잘 닮아가지고 네 부모를 잘 닮아가지고 그렇게 이방신들과 음행을 해서 역설적으로 이 둘이 북이스라엘과 소돔과 소돔의 죄가 상대 비교적으로 의인이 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하향 평준화가 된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남유다는요, 자기들만의 자존심이 있었어요. 소돔 멸망했지 않냐? 북이스라엘 멸망했지 않냐? 우리는 살아있다. 무슨 얘기냐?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의인이다. 강한 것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것이 강한 거다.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남유다는 자기네들의 교만과 자부심이 어마어마했어요.
자기네들이 신앙이 괜찮다라고 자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몰렉에 절하고 자녀를 삶아 먹어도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건 거예요. 신앙에 대해서 신앙을 부인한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신앙에서 괜찮다라는 거예요. 에스겔이 와도 말 안 들어요. 고집을 부려요. 그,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사태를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야, 네 언니 사마리아 멸망했잖냐. 소돔, 네 아우 동생 멸망했잖냐. 얘는 가증한 일을 많이 했고 소돔은 교만해서 멸망했는데 네가 더하다, 야. 네가 더하니까 너를 남겨놓은 게 오히려 더 불공정이 됐다, 야. 니들이 얘네 둘을 의인으로 만들어버렸다. 왜? 더 나쁜 짓을 해버리니까 상대적으로 얘네들이 더 괜찮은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괜찮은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말이야 대책이 없어. 너 때문에 평균이 낮아져. 너 때문에 북이스라엘과 소돔이 괜찮은 나라가 돼버렸어. 이거 어떻게 할래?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이 이건 건 거예요. 하나님만의 방법이에요. 근데 그 방법이 아주 희한해요. 하나님께서 이 해결을 보시는 방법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뉘우침을 깨닫게 하기 위한 용서를 진행하세요. 아, 이거 특이한 상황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미래의 회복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너희들이 깨닫지 못해요. 그리고 이 남유다는요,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지도 못해. 인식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니까, 자기가 사물에 대해서 인식하고 생각하는 그러한 정도가 아예 다르니까 이거를 깨닫지도 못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는데 이 용서의 목적이 뭐냐? 자기가 용서를 받아서 이제 삶이 괜찮아졌어요. 그랬을 때 그때서야 내가 예전에 잘못했거니라고 깨닫게 하기 위한 선불 같은 건 거예요. 선불. 자, 이러한 하나님의 전략이 좀 특이한 겁니다. 용서받을 수 있어서 용서를 준 게 아니고 그냥 얘가 한 잘못에 대한 용서가 아예 없지는 않으나 성이 안 차. 근데 용서를 먼저 해줘. 근데 이 용서를 먼저 해주는 이유가 뭐냐? 뉘우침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아, 우리는 우리는 우리의 용서받음도 뉘우침을 위한 선불이다. 이거를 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성경에 그러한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오늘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 내용을 듣고 나서도 어려울 수가 있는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고 반복해서 들으시고요. 나중에 정 어려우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육 장 사십사 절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속담을 이야기를 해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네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이 어머니가 누구냐? 가나안 족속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의 자손이 아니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면서 아버지 대신 하나님을 그냥 버리고 입양을 가버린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어미가 가나안 족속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본문이 어디에 나오냐? 이미 나왔어요. 십육 장 삼 절에 나왔어요. 그래서 네 아비는 누구냐? 가나안 족속이 아비는 아모리 사람이요 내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 가나안 육족속 중에 하나인 아모리와 헷을, 헷을, 헷을 이야기를 하세요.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그 어머니의 특징이 있어요. 그 어머니는 남편과 자녀를 싫어해. 왜냐하면 다원주의니까는 처음에 자기가 만났던 신에 대해서 사랑을 오래 가져가지 않아. 바꿔. 요강신 안 되면 접시신으로 바꿔. 접시신 안 되면 이제 대나무신으로 바꿔. 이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자기가 신과 만났던 그 첫 남편을 오래 가져가질 않아. 자녀도 싫어해. 왜? 걸리적거리니까. 그래서 자녀를 제사물로 내놓기도 해. 자녀도 내 목적을 위해서 존재해. 우상의 특징이 뭐냐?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에요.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내 중심적으로 모든 걸 받아들이고 모든 걸 자기중심적으로 해결을 봐. 그래서 너는 그 남편과 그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자, 여기에 형이라는 표현은 개역개정에서만 형이라라고 나오고 새 한글 성경이나 표준 새번역에서는 언니라라고 나옵니다. 제가 아까 이야기를 했던 북이스라엘에 대한 표현이에요. 나중에 언니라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를 똑같이 언니라라고 표현함이 낫다라는 거예요. 언니의 동생이로다. 이 언니가 누구냐? 엄마 닮아가지고 북이스라엘인 거예요. 북이스라엘도 꼭 그렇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우상신을. 북이스라엘이 처음에 나라가 설립하자마자 한 게 뭐예요? 베델과 단에다가 우상신상을 세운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을 해줬는데 하나님에게 자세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우상신을 만들었어. 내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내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결국 뿌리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형은, 네 형이 언니, 네 언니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자, 북쪽을 사마리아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마리아 땅. 그래서 이 형은 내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내 아우는 그 딸과 함께 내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다. 자, 이제 소돔과 북이스라엘을 대차 대비하는 겁니다. 형이라고 표현하는데 언니가 뒤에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죠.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 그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자, 무슨 말일까요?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겼대요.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다. 무슨 말일까요? 언니, 동생, 엄마보다 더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어떤 뛰어남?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함이. 이제는 기준이 무너진 거예요. 소돔보다 밑이야. 사마리아보다 밑이야. 소돔은 누구예요? 아브라함 때 있었던 그 도시예요. 그 소금 기둥 아시죠? 롯이 거기에서 있어가지고 하나님 아브라함의 사촌이잖아요. 천사가 가서 롯의 가족을 데리고 왔잖아요. 나올 때 아내가 뒤를 돌아보잖아요. 그리고 소금 기둥 되잖아요. 소금 기둥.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우 소돔. 아우가 누구냐? 아까 소돔 그 곧 그와 그의 딸들을 너와 내 딸들의 행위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소돔이 니들 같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롯이 있었던 소돔과 고모라도 니들 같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 모든 것이 소돔의 출발은 교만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교만이 모든 것을 다 가져옵니다. 재물에 대한 교만이든 내 삶에 대한 교만이든 내 신앙에 대한 교만이든 교만은 일 특징이 자기의 귀를 가려요. 근데 이 교만의 근거가 어디, 어디냐? 음식물의 풍족이래요. 소돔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태평함이래요. 그냥 그런대로 잘 벌고 잘 먹고 살고 인생에 걱정이 없고 돈을 그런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성경의 메시지를 하나도 듣지 않습니다. 귀에 앉히지가 않아요. 성경의 메시지가 들어가지를 않아요. 왜? 교만해서. 그래서 가끔 이런 고백을 접하곤 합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남편이 돈을 잘 벌어요. 저는 삶에서 딱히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무슨 고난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께 내 고난을 놓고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성경 좋은 메시지고 나에게 위안을 주면 그래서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그래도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 신앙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교만함, 음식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고 소돔의 죄악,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교만한데 누구를 돕겠어요? 교만한데 누구에게 향하겠어요? 그, 이 소돔에 그 다음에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소, 어디? 소돔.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사마리아는 네 죄의 절반도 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절반도 안 된대요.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오히려 네가 이 둘, 형과 아우의 행위를 의롭게 만들었대요. 아니, 형이랑 아우가 시험을 봤어요. 오십 점 받아왔어. 세상에 네가 오십 점이냐, 찍어도 오십 점 나오겠다 했는데 남유다가 나타났어. 오십 점이 아니라 십 점 맞았어. 야, 어떻게 문제가 네 개인데 사지선다인데 너는 찍어도 이십오 점을 맞아야 되는데 너는 어떻게 십 점이 되냐. 그리고 오십 점짜리를 봤어. 니들이 낫다. 이게 누구냐? <laughs> 북이스라엘과 소돔. 그 평균치를 누가 깎아먹었냐? 니들이. 내가 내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이제 네가 남유다가 북, 지금 소돔과 사마리아를 유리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너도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그러니까 너는 네가 그렇게 십 점 맞은 거 네 수치를 담당하라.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내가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놀라라, 놀라야 돼요. 수치를 담당해야 돼. 이유가 남들을, 나쁜 사람을 더 <laughs> 좋게 상향평준, 하향평준으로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힘 자들의 사로잡힘을 풀어주며, 하나님이 이제 풀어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대요. 그 이유가 뭐냐? 챙피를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이게 더 나쁜, 나쁜 사람에게 나쁜 사람에게 위로를 줬대요. 왜? 더 나빠서. 더 나빠서. 아니 어떻게 세상에 그럴 수 있을까? 나는 저 정도는 안 한다. 그런 위로를 줬다라는 거예요. 누가? 남유다가. 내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내, 딸, 내 딸들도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회복한대요. 왜 그럴까? 내가 교만하던 때에 내 아우 소돔을 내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내 악이 드러나기 전엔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라. 어렵기 전에는 우리가 소돔보다 낫다라는 이런 말 자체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소돔보다 당연히 낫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런데 내 음란과 내 가증한 일을 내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가 하향 평준으로 바닥을 쳐서 너희가 있는 존재로 어려움을 문제를 삼았다라는 거예요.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 행위대로 내게 행하리라. 남유다가 너무나 하향 평준을 하니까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이 언약 약속을 없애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없애면 끝이냐? 그 다음부터 하나님의 전략이 나와요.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어? 무슨 소리야? 잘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신대. 옛날의 언약을 폐기하고 다시 세우신대. 어, 복 주는 거 아닌가? 아니 뭐라고 하셔놓고 아직 용서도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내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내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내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딸로 준대요. 아까 언니와 사마리아와 남쪽에 있는 소돔을 새 언약을 갱신하면 서열을 바꿔줘가지고 남유다가 높아지고 나머지가 밑으로 오게 해준대. 복을 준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이 언약은 옛날에 세운 언약이 이미 파괴됐고 그 언약이 아니라 내가 주는 새로운 언약으로 시작되는 현상인데 내가 너를 높여준대. 아니 방금 뭐라고 하셔놓고 높여준대. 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니, 새로운 언약을 세워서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니, 하리니 이는 내가 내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용서를 먼저 하신대요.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용서를 하시는데 목적이 뭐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아까 초반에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여기서 이야기를 한 용서는, 여기에서 이야기를 한 용서는 죄를 깨닫게, 깨닫게 하는 선불이에요. 아, 하나님의 전략이 특이하시죠? 에스겔이 이걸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이유가 그냥 용서하면 우리는 과거가 다 지워졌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를 해주시는 이유가 때려도 깨닫지 못하는 것을 용서를 해줬을 때 깨닫게 하려고 하시는 건 거예요. 그러면 질문이, 용서를 해줬는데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어, 그럼 또 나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지금 용납됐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선불로 용서를 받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깨닫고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내용, 용서, 뉘우침을 깨닫게 하기 위한 용서, 선불이에요. 이 개념이 다른 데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에스겔을 통하여 나타나고 특이한 하나님의 개념의 접근입니다. 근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돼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충분히 아나요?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다라고 해도요, 우리도 이렇게 인식이 달라서 어저께 이야기를 한 것처럼 사장님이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해. 근데 직원이 그래. 제가 잘못은 했으나 그렇게까지 잘못했습니까? 이런 거예요. 그렇게까지 잘못한 큰일인지 아닌지는 사장이 정하지 네가 정하냐고. <laughs> 우리 생각 그렇지. 근데 이건 건 거예요. 뉘우침을 깨닫게 하기 위한 용서. 선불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오늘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눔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용서를 해주셨고 내가 예배드리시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사실 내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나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보니까 용서를 받았는데 과거에 내 생활이 뉘우쳐지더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말씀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인도해 주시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대로라면 주께서 허락해 주신 자만 하나님 말씀에 어, 접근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접근해서 이렇게 듣고 보니까 내가 과거에 그랬었더라. 이러한 고백이 있다면 나눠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용서의 개념이 특이한 건 거예요. 하나님께서 용서를 먼저 주고 과거의 죄를 깨닫기를 원하신다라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오늘 여러분 성경 십육 장, 십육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육십삼 절입니다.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세세하게 묵상할 수 있는 성도가 많지 않을 겁니다. 오늘 성경 묵상해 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